얘네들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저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의 루트입니다. 얘가 나오는 게 x 플러스 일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절대값 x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안에 있는 거 영 되는 거 영 되는 거 찾으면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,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이보다 작을 때, 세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. 그리고 풀어봅시다. 자, 어, 마이너스 일보다 음수 음수지. 음수 음수니까 얘네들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x 플러스 이. 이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일인가? 일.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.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는 건 없지. 얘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지. 양수, 음수. 그래서 양수니까 그대로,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정리하면 얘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러면 일엑스, x가 일보다 크다. 얘네들의 공통 범위는 x가 일과 이 사이다. 그 다음에 x가 이 이상일 때는 양수 양수니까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아, x 플러스 이. 요거 요거 사라지고 x가 마이너스니까 삼 보다 작나? 맞지? 그러면 요거 합치면은 x가 이 이상 삼입니다. 얘네들은 또는이니까 합쳐도 됩니다. 그래서 x 삼 답은 삼 번.